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리메이크 맵으로 일 대사 일곱번째로 도전합니다. 자, 한번 우즈마키 나루토 아수라 모드로 한번 해볼 건데 과연 비벼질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면서 let's go. 얘는 무조건 킬로는 못 가고 부호전은 가야 되는 캐릭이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수라 나루토 갑니다. 자, 상대 랜덤이거든. 나센가, 이키, 켄파치, 조로, 이치고, 좆됐네. 이거 부호정 최강 캐릭 이치고랑 지금 이키가 지금 부호전 최강 캐릭인데 이거 부호전 최강 캐릭 두 개 있네? 이거 어쩌라고 이거. 일단 레벨 칠까지는 못 기다리거든요. Q를 레벨 칠 때 배워가지고 그냥 바로 인짤 갑니다. 바로 인짤 가서 바로 인짤에 가야 돼요. 통탕 통탕. 문을 무조건 깨줘야 돼요. 일 대사는 제일 중요한 거. 일 대사의 법칙. 약한 놈들부터 조진다. 문을 무조건 깬다. 자, 이쯤 되면 이제 애들이 지르거든요. 빨피는 거 보고 어, 좀 먹을 수 있겠다 하고 막 지르는데 그대로 노려야 돼. 일단 이치고는 못 오고 지르지 마. 아, 새끼들 방송 소리 듣고 있는데 그러지 마라 제발. 니가 지르지 말라 해도 어차피 지르게 돼 있어. 왜냐, 빨피가 남거든. 이러면 지를 수밖에 없거든. 질러 질러. 그렇지. 그럼 이때부터 헬파티가 시작되는 거지. 팀들이 어쩔 수 없이 지를, 지르거든. 그럼 자기도 모르, 먹어야 되니까 지를 수밖에 없거든. 그럼 내가 이거를 얌얌 먹어주는 거지. 그래, 킬도 한번 싹 노려보고 삼백 원 모아가지고. 자, 삼 레벨. 자, 하는 거야. 막 질러, 막 질러, 얘들아, 막 질러. 앞에 지금 빨피 많잖아, 지금. 아, 아, 내가 먹는다? 킬을 노릴 수 있나, 이거? 자, 샘도 한번 적절히 갔다 와주면서 이렇게 흔들기를 잘해, 흔들기. 흔들기를 잘해야 돼, 흔들기를. 아, 이거만 먹어. 아, 그걸 또 뺐네. 조르스키 레벨 뭐야, 팔이야? 왜 이렇게 높아, 이거. 또 내가 생가니까 또 애들 서, 생가네? 아, 저 킬 따고 싶었는데. 못 따네. 아, 좀 질러라, 좀 얘들아. 뭘 그리 일 대사인데 그렇게 빡집중을 하냐?
같이 먹어야지. 어? 캔마치 질러. 아, 팍팍 질러, 팍팍! 와, 이 간제비 새끼들 보소? 네, 이따 보자. 졸라 간제비네, 애들. 어? 조로? 점신짬, 개새끼야! 허허, 이 새끼들 보소? 그래, 이래야 재밌지. 아, 이 킬 노리고 싶은데, 이거 킬을, 아, 이거 어떻게 따야 너? 얘들아? 왜 그래? 아니, 좀 질러! 좀! 새끼들, 개빡 집중하네. 와, 개띠껍네? 아유, 더러운 새끼들, 내가 지금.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 직원 샘 먹고 애들 큰 나라. 잠시만, 이거 좀 빡세겠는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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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를 노렸지, 새끼야. 이거 먹는 거보다, 어? 너 킬 따는 게 좋거든. 자, 칠 레벨 떴다. 칠 레벨 떴어. 이제 니는 뒤졌어. 칠 레벨 뜬 순간 이제부터 게임 시작이야. 일단 돈은 모아놔야 돼. 그 은감을 벌어야 되기 때문이지. 싹 먹어주고, 원투 먹어주고. 아, 저 킬 그만 따라, 너. 뭐 삼 킬이나 땄네? 자, 기폭값 정도는 마련해주고. 어, 애들 왜, 레벨 왜 이렇게 높아? 어, 개꿀이다, 저거. 또다지. 아, 이 새끼. 적당히 해라. 저거 킬 따자, 가자. 같이, 같이 킬 따자. 아, 아, 이 새끼 퍼펙트 비전. 아, 개띠꺼. 자, 눈이 조로한테 있고요. 근데 조로가 저기 갔네? 좋아, 이거 한번 싹 먹어주고. 속, 싹, 속, 싹, 속, 싹, 속, 싹, 속, 싹, 속, 속. 분신. 못 죽여. 빈틈이 많아, 빈틈이. 빈틈이 많아, 이 새끼들아. 가자. 니네 초반에 안 질렀지, 어? 지금 봐, 지금 결과를 봐. 역전했잖아, 지금 내가. 자, 이십이 레벨이다. 일 대사 빈틈이 중요하지. 이 새끼들아! 이 새끼. 아, 제발, 아, 너너. 아, 쓰레기 까비.
Triple kill. Triple kill 살까비. 아, 저 한 번에 모여줄래, 얘들아? 세 명이? 너 어디 가냐? 아이씨. 잠시만. 지금 몇 시죠? 그렇지. 가끔씩은 이렇게 채팅 좀 쳐주면서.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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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너너너 저러 저러 너너너너 저러 너너. 개꿀맛 싹 먹고 먹어주고 이십구 레벨 싹 찍어주고 레벨 삼십 찍어가지고 개꿀콩 먹어주고. 가비 삼십 레벨 찍으면 된다. 데미지 구천. 좋아, 이걸 원했지. 자, 남은 건 이제 웰컴 들고 와가지고 원투 원투 이거만 잘 먹으면은 무조건 이긴다. 오지 말고 이 새끼야. 아수라 이 축에 쓸 줄 알았고요. 얘들아 좀 나대지 마. 어, 형 화나기 전에. 너 그만하라고. 야, 그만하라고. 그렇지, 문 잘 깼어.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면 성공이야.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기만 해. 저 아랑카 많은 쪽에 Q를 쓰고. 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좋아, 이키 잘 모으고 있어. 거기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자. 오케이, 이만 원. 일단 처음에는 조금만 먹어야 돼. 처음에 좀만 먹고 빠르게 보스를 먹어야 돼, 보스를. 야, 뭐하냐? 아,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걸 혼자 먹네? 그렇게 살지 마라. 뭐 뜰래? 뜰래? 와봐. 야, 와봐. 이 새끼 어디 컨트롤로 덤비고 있어. 자, 한 명 또 오겠지? 자, 일단 무시하고 보스를 먹어주는 거지. 이 친구 먹을 거 없죠? 꺼지죠? 어, 이걸 피해?
굳이 지금 먹을, 뺏어 먹을 꿈이 없기 때문에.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야, 이 새끼야, 고맙다. 사이코다. 어디 한나 너? 블리치 조연 주제에 지금 나루토의 주인공한테 지금. 어허, 안되지. 해로서. 뭐 뜰래? 뜰래? 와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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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어허, 아, 여기 계속 일로와. 초록 공 먹는다. 잠시만. 어, 죽고. 이제 가마부터 필요 없어. 바로 금메달 하나 까주고. 넌 뭐야 이 새끼야 지금. 근데 이 버전은 단점이 선인분신이 안 돼가지고 그게 살짝 좀 아쉽긴 한데. 어허, 얘네 나눠 먹네. 팀플레이 좋아. 팀플레이가 좀 있는 친구들이구만. 넌 뭐야 이 새끼. 봐봐. 뭐 어쩔 건데 니가. 아, 지원공 부리면 안 되지. 일 대일로 떠야지. 정정당당하게. 아, 개띠꺼. 아! 아, 아, 적당히 해라. 아, 이제 혼난. 아, 이거 이키가 뭔가 뺏어먹을 기분인데? 오지 말라고 좀. 아, 이키 근데 R스킬 나가는 게 좀 느리니까 잘 먹어보자. 지금이다. 지금이다! 꿀맛. 아우, 시끄러워. 자, 이거 캠파치 곧 공 쓸 거거든? 잘 돌리자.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몇 데미지야, 애들? 자, 이치고 이백 데미지, 이키 이백 데미지. 뭐, 이거 다 이백 데미지야, 이거. 조로 몇 데미지야? 얘가 좀 하네. 아, 짭점신이구나. 야, 미안하다. 야, 저거 해야 돼, 저. 아, 너 진짜 죽을래? 이렇게. 아, 해를 왜 걸어? 개새끼야!
아, 아니 뜯었지 개새. <laughs> 좀 친다 이거야? 좋다. 곧 나루토의 폭풍, 폭풍 성장 들어가니까 좀만 기다려라. 형 바로 일만 데미지 찍어가지고 그냥 어? 녹여줄 테니까. 오야 이 새끼야 너. 왜 이렇게 따뜻하냐 너? 잠시만. 미안하다. 아 좀 꺼져 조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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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했다. 어? 근데 이치고랑 좀 이키가 좀 못해가지고 좀 다행이네. 쟤네들이 좀 잘했으면은 우전에서 상당, 상당히 좀 애를 먹었을 텐데 이 정도는 뭐 커버 가능하잖아. 이 정도면 충분히 커버 가능하기 때문에. 어 잠시만 이거 뭐, 뭐 쓰냐? 아 잠시만. 아 먹어야 돼. 빵! 빵! 자 개꿀이다 이거 먹으면. 가자. 아 아수라 왜 써 거기서. 아 존나 난장판이네. 개난장판이요. 얘들아 좀 꺼져줄래? 공 좀 먹자. 꺼지란 말이다. 아 저런 이 새끼 존나 나대네? 자 괜찮아요 지금. 그냥 쓰리 메달 까주고 약간 성장만 뒤지게 하면 돼. 더 보고 있거든요 친구? 검도 쓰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이 짭점신 새끼가! 개나드네? 아, 내 집 문신!
와, 개띠꺼. 야, 너 일로와봐, 너 일로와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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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봐, 개새끼야, 일로와봐. 죽을라고 그러네. 삼천 데미지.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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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아수라 또 쓰겠죠? 뻔했죠? 이 친구 죽었죠? 어, 하이도가 다 쓸어먹죠? 아, 좀 가라, 좀, 아이들아. 아, 귀찮게 하네, 진짜. 분신을 좀. 아, 개띠꺼, 이 새끼. 아, 내 분신 다 녹잖아. 아, 이 스턴이 몇 개야, 이거? 시선을 저기로 돌리고. 구라다, 이 새끼야, 여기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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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먹어. 아, 저런, 개띠꺼. 쟤네 죽을라고, 진짜, 이씨. 어, 뭘, 뭘, 뭘 먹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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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구멍닌이네? 그냥 죽여라. 어, 왜 이렇게 세? 몇 데미지야? 천이백 데미지? 크레이시 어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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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 아, 저런, 이거. 저런 이 새끼 뭐, 뭐하니가. 아, 잠시만, 이거 지, 진짜 질 수도 있겠는데? 이 새끼들 오합지졸인데 그냥 뒤지게 따라붙어가지고 그냥. 와, 응, 다 먹었어. 병신아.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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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캠퍼스 공 써.
아, 나대지 마, 이 개새끼야. 아, 존나 거머리야, 이 새끼들. 아, 제발. 냅둬! 나한테 원하는디? 아, 미치겠네. 아, 몰라, 쳐먹어. 아유, 시끄러워. 이제 살짝 집중을 들어갈 때야. 야, 조라야, 니가 아무리 이지라 해봤자 이제 못 죽여. 넌 내 분신들한테 이제 기스도 못 내. 지금 올스탯이랑 금메달을 세 개나 갖고 왔는데요? 언제까지 견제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 부작 가는 거야, 지금? 어, 그 데미지는 못 가. 아니, 부작 가나라, 그냥, 어? 케파치야. 좀 가가지고 좀 반 정도라고 깎아놔봐. 이 키라면 모를까. 이 키에 저 정도 데미지였으면, 켄파치 데미지였으면 살짝 거슬릴 수는 있는데, 켄파치는 뭐 별 도움이 안 되지. 자, 이제 문지라리도 못 죽여요. 너 일로 와봐. 꺼져. 어, 졸라 귀찮게 하네, 애들 진짜. 야, 소환 좀 해봐, 얘들아. 소환하라고, 이 새끼야. 그럼 못 죽여, 이 친구야. 웬만하면 꿈꾸지 말고. 내 니들 데미지 다 알고 있으니까 내 허락 없이 보호자 가지 마라. 너 뭔데, 이거? 이 키가 살짝 무서운데? 근데 천 데미지라 이 정도는 못 죽이니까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겠어. 이 새끼가 계속 오네, 진짜. 씨. 십일만원. 이제 내 데미지는 쭉쭉 올라간다. 꺼져줘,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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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 좀 해로 좀 그만 가라, 개새끼. 삼천세계 쓰는 거 아니지? 쓰네, 진짜? 고마워. 근데 그 정도로 흠집도 안 나? 이제 슬슬 무서우니까 외국문대 좀 유정을 박아놓자.
아, 근데 부후전이 쟤네가 좀 너무 강하다. 아, 킬로 갈까? 개새끼야? 너 킬로 가길 원하는 거야 지금? 아. 야, 뭐하냐 뭐하냐? 니네 뭐하냐? 뭐야 이 새끼는. 뭐야 이 새끼야 지금. 허락없이 보고 가지 말래지 형이. 어? 보고 가지 말란 말이야. 아주 꺼져! 아이 거머리 새끼 존나 달라붙네 진짜. 아, 이 새끼는 뭐 하는 것도 없이 그냥 존나 따라붙네? 못 죽여요 이 새끼들아. <laughs> 아, 재밌네 이 새끼들. 응? 재밌어? 아, 진짜 저 새끼 존나 띠껍다 진짜. 아, 뭘 보고 있어 거기서 이렇게. 어, 개띠꺼. 뭐가 오래가 마무리야. 슬슬 위험하니까 여기다 위성 박아줘. 안 가라 좀 친구들아. 야, 미안하다 진짜. 그만 좀 해줘라 진짜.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나 이 새끼들 진짜. 아, 뭐, 뭐 어쩔 건데. 아! 존나 고통받는다 진짜.
아, 아, 좆됐다! 가짜여라, 가짜! 가짜! 아이, 씨발! 켄파치, 씨발! 아, 이 개새끼들. 아, 켄파치가 즉발기가 궁이 있어가지고 답이 없네, 그냥, 씨발. 좆같은 새끼들.